전혜성 작곡가 형님이 주신 곡이에요. 곡 듣고 너무 좋아서 가사를 제가 미처 보지 못하고 <laughs> 곡이 좋아가지고 아 진짜 제대로 이게 굉장히 팝적이다, 이런 거 한번 불러봐야겠다, 부를게요 했는데 가사를 나중에 천천히 살펴보니까 이게 내가 할 수 있을까? 그때도 그랬는데 지금 벌써 세월이 이렇게 흘렀습니다. 근데 무대에서 부를 때마다 좀 약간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제가 <clears throat> 귀여운 가사를 부르고 있지만 저한테는 굉장히 신선함을, 그러니까 오래된 곡인데도 제가 부르면서도 굉장히 제가 스스로 신선하다라는 걸 계속 느끼게 해주는 그런 곡이어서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저는 앞으로도 계속 부끄러울 예정입니다. 네. 솔로 공연 아니면 절대 어디서 부를 수 있는 곡이 아니거든요, 이게. 예, 아무튼 그런 곡이었고요. 이제는 허준 씨가 좀 부끄러움의 시간을 가질 차례가 오셨습니다. 허준 씨는 그 기타리스트로서 어느 날 솔로 앨범을 발표한다고 얘기를 하길래 전 당연히 기타리스트니까 기타 앨범을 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 녹음이 어느 정도 끝났다고 한번 들어보라고 저한테 보내줬어요. 근데 기타 앨범이 아니고 가수 앨범을 노래를 해서 저한테 줬더라고요. 본인이 작사, 작곡, 가사 쓰고 편곡, 믹싱, 프로듀싱 다 해서 그동안에 YB에서 반강제성을 띠면서 너 락커가 돼야 된다라고 우리가 뭔가 강압적인 그런 게 되게 마치 난 이제 자유다라는 어떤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앨범을 저한테 보냈더라고요. 그래서 허준 씨가 노래를 어느 정도 하는지는 제가 익히 너무나 잘 알고 있죠. 저희 팀을 같이 오래 했으니까. 근데 아우 아주 앨범으로서는 굉장히 아주 신문물의 어떤 그 힘을 많이 빌어서 노래가 아주 정갈하고 깔끔하게 나왔더라고요. 앨범은 정말 들을 만합니다. 그러나 라이브는 할 기회도 없을 뿐더러 또 약간 안 됐더라고요. 라이브 할 기회가 없다라는 게. 그래서 저랑 같이 어차피 뭔가 그런 아이돌들처럼 우리 YB에서도 유인수로 이렇게 활동을 하니까 그래서 한번 더 제가 그냥 사실 넌지 던졌거든요. 한번 너도 앨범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데뷔 앨범 냈는데 노래 해볼래? 그랬더니 그러지 뭐. 너무 흔쾌히 승낙을 해서 아 되게 하고 싶었나 보다. 그래서 그의 욕구를 풀어주기 위한 무대를 지금부터 라이브 들려드리겠습니다. 허준 씨 앨범에 있는 곡 중에서 마음달이란 곡인데요. 곡을 진짜 잘 쓰거든요. 너무 예쁜 가사를 잘 써요. 그래서 곡도 잘 쓰고 뭐 연주도 잘하고, 가수는 노래를 잘해야 되는데, 예. 그래서 한번 그냥 쉬어가는 페이지 같은 느낌으로. 그래야지 부담이 없잖아요, 그죠?
네, 감사합니다.
예. 오늘 일찍 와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노래 레슨도 좀 받았거든요. 어제보다 조금 나을 수도 있고, 예. 많이 긴장하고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아주 뜨거운 박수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